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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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여기 어디야? 아, 오케이. 빨리 이제 방패 갈아 낍시다. 방패 끼고. 어쩌다 보니 게이드? 여기를 아, 튤리랑 같이 가면, 아, 아니다. 이렇게 하면 되네. 이렇게 해서 날아갑시다. 근데 여기 밑에 바닥도 갈 수 있는 건가? 아닌가? 모르겠다. 아, 입구, 다른 쪽 입구 이거네. 아, 이거 또 있네. <laughs> 이거 되는 거 진짜 웃기죠? 화살로 되나 해볼까요? 얘? 얘도 화살로 되긴 한다. 근데 화살로 진짜 조금 가요. 아, 루비 붙이면 불이 날아가는구나. 야, 그런 나약한 화염병으로 뭐가 되겠어. 야, 그럼 마법봉을 너 뉴비야? 누가 마법봉을 물리로 써? 어? 뭐 없네? 이걸 왜 움직일 수 있게 해놨지? 아, 여기다 끼우는 거네. 이거 위치마다 있거든요? 이렇게? 야, 맞냐? 아이씨, 안 맞네. 얘네가 여기도 많거든요? 뭔지 좀 살펴보자. 단순하게 생각하십시오. 이게 돌아간 거 맞죠? 돌아간 거죠? 단순하게. 정답의 80%?
이거랑 이거랑 뭔가 붙이는 거 아닌가? 이걸 다 붙이면 무거워서 저게 내려오려나? 어? 아, 잠깐만. 이거를. 에? 에? 돌아가네? 아니, 한 개 붙여서 안 된 거였어, 아까? 아니! <laughs> 씨. 아니! 어? 아. 뭐야? 어떻게 해야 열려있는 거지? 엥? 이거를 해야 되나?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어! 아! 어! 헤이! 어! 휴! 와, 씨, 문전박대 당해가지고 너무 속상할 뻔. 와, 위에서 뭐 난리야, 또. 아. 와. 아, 이거 내가 아까 치워둔 그거다. 일로 와봐. 툴리. 와.
リンク、あと2つ。
오호. 지하 3층에도 입구가 있네? 여기로 내려가 봐야겠다. 지하 1층 하러 가봅시다. 요거. 근데 이것도 사신수처럼 퍼즐 다 깨면은 저거 해야 되나? 보스 깨야 되나? 어? 야, 너 좋은 방패다?
어, 아, 출리야. 아, 우리 또 쿨 타임 기다려야 되잖아. 내 아이템 먹을 때 참으라 했지. 아이, 참. 야, 일로 와봐.
準備できたよ。
나이스. 이제 한 개 남았다.
次で終わりだよ、リンク。
여기 어떻게 가더라? 아, 저거. 으아, 아. 이제 하나 남았죠? 요거? 요거 어떻게 가냐? 이쪽을 건너가야 되는데 이게 입구 같은데? 이걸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꼭대기 다시 가봐야겠어요. 여기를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지? 저 꼭대기를 내가 열 수 있을까? 제발. 어? 열리네, 열리네. 오. 이요. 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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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씨. 저거에 왜 맞아 죽냐고. 어이씨.
いい風が来てる。
아니야. 미안해, 제발. 어? 오, 이렇게 내려가면 되네? 입구가 어디야? 아하. 그래, 그냥 이렇게 내려가자. 어? 뭐지? 이 엄청난 슬라이딩? 오! 오! 와! 와, 이거 진짜, 진짜 고인 것 같은데? 와. 갑자기 나 고인물?
任せて。
나이스. 와, 깼다.
リンク、鍵が全部解除で、これで甲板の扉を
갑판 해치를 열 수 있을 거야. 야, 이거 또 타고 올라가야 되냐? 어? 저기 상자 있다. 어? 오, 병정 블레이드? 나이스. 와, 진짜 재밌었다. 1페이지가 여기 안에 오는 거, 2페이지가 퍼즐 깨는 거, 이제 3페이지는 보스. 어, 뭐야? 어? 아, 누르면은 보스 나와요?
行こう、リンク。
기다려봐. 왜요? 그냥 깨요. <laughs> 아, 괴로워.
村を襲っている吹雪の元凶はあいつだ。絶対に許さない。
뭐 어떻게 깨야 돼?
すごい風だ。リンク、飛ばされないように気をつけて。リンク、なんとか攻撃に転じないと。
뭐야? 어떻게든 공격하라고? 아, 어, 어, 오.
気をつけて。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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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あいつどこに行くんだろう。いや、
오, 오, 어, 뭐야? 이제 지금 죽기 딱 좋으니까 하나 먹고? 아니, 원래 하트 4칸으로 이거 깨요?
또 어디야? 어딜 패야 되지? 팰 데가 안 보이는데?
危ない。
아.
リン
아!
ク、いっけー。
나이스. 저 완전 초집중 중. <laughs>
リンク、下だ。
아래?
無茶し
오, 씨, 깜짝이야. 오, 진짜 깜짝 놀랐어. 오.
すぎじゃない。このままじゃまずいよ。備えて。いっけー。
오, 나이스. 자, 이 phase. 밟아서요? 모르겠어요. 다이빙으로만 했는데? <laughs>
あれに巻き込まれたらひとたまりもないよ。気をつけて。よーし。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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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을 반대로 해줘야지. 춘리야, 내가 개떡같이 말해도 너가 해줘야지.
リンク、竜巻だ。近づいちゃダメだよ。任せて。
아야야야야야. 저거 깨러 가야 되는데.
いっけー。
<laughs>
また竜巻が来るよ。
아야야야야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에겐 너츠 볶음이 있어.
油断大敵だよ。
아!
いっけー。
죽여버려. 아. 어! 어! 저 죽을 뻔했어요. 진짜 끔찍할 뻔. 아, 저거 그냥 밑에서 이거 쏘면 안 돼? 맞춰볼까요? 우선 얘는 깨고 마지막 거 한번 맞춰봅시다.
だよリンク。
너무 높다.